괜찮아요?
숨소리가 되게 안 좋아.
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났는데 도영이 숨소리가 좀 안 좋아서 지금 감기거든요? 근처에 조금 큰 병원 있어서 거기 가보려고 하거든요.
기운 없나 봐. 폐에 염증이 조금 있다 그래가지고 컨디션 살짝 살아났네? 열나고 숨쉬기 힘들고.
지켜봤는데 열이 계속 나가지고 그래서 일단 큰 병원에 한번 가보려고. 이게 그 폐렴이 갑자기 몇 시간 안에 급속도로 퍼질 수 있다 그래서 일단 병원에 가서 확인을 해보고 올게요.
도영아 좀 괜찮아? 오늘은 좀 괜찮네? 어제 숨이 너무 안 쉬어져가지고 그치? 병원 갔다 왔지? 지금 좀 괜찮아요?
어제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응급실 갔다가 이제 새벽에 도영이 재웠는데 자고 일어나서 응급실 갔다 와서부터는 컨디션이 엄청 좋아져가지고 지금은 잘 놀고 있거든요. 그래서 푸지 말자. 네 해야지. <laughs> 우리 아까 같이 만들었잖아, 그치? 맛만 봐봐. 봐봐, 맛있지? 먹어보라고 했잖아. 왜 맛있어요? <laughs> 많이 먹어요. 잘 먹네. 맛있어요? 엄청 잘 먹네. 밥을 하루 종일 못 먹다가 리조또 해주니까 진짜 잘 먹네요. 얼굴에 묻어요. <laughs>
아빠. 아빠.
아빠.
코 아야야 했어? 그게 뭐야? <laughs> 아야야 했어. 엄마가 이렇게 붙여줬지. 지금은 아야야 다 나았으니까 아빠 떼줄게.
우리 오늘 엄마가 병원 간다고 했던 거 기억나요? 아, <laughs> 기억나요. 오늘 도영이 그 팔에 사마귀처럼 생긴 게 있는데 대학병원을 가보라고 하셔가지고 오늘 한번 병원 가서 진료 보고 오려고요. 갔다 오자. 네. <laughs>
아빠.
아빠.
<laughs> 도영아. 아빠.
아빠.
도착.
진료 볼 거예요.
진료 잘 받았어? <laughs> 메롱. 메롱 했어?
지금 빼면 크기가 작잖아.
응.
나중에 이게 몸 사이즈가 커지면서 커지면 흉터가 커질 수 있대.
아,
이거는 흉터가 1cm 남을 거래.
지금 하면 수면 마취해야 된대?
근데 지금 하면 이게 움직이지 않아야 되는데 잘라내는 거니까 수면 마취를 해야 될 것 같아.
응. 좀 크면 하는 게 낫겠네.
그러니까 지금 굳이 뺄 필요는 없대. 이거 하나만 있어. 그래서 내가 이게 왜 생기는 거냐 그랬더니 그냥 점 생기는 것처럼 생기는 거래.
응. 도영아, 빵 먹어?
<laughs> 너무 좋아?
<laughs> 행복하네.
왜 자꾸 빵을 거게? 도영이 바지 입어요? 혼자 입는 거예요? 요새 되게 혼자 하고 싶어 한다?
그런 식인가 봐.
잘 안 됐나 봐.
뭐?
이거 한번 해볼래? 구멍에 쏙 넣는 거야? 구멍에 쏙. 우와!
잘했어?
우와! 박수! 진짜 멋지다!
혼자 입어요?
어떻게 입었어, 도영아? 생각처럼 잘 안 되나 봐. <laughs> 엄마가 분명히 이렇게 했는데.
잘 안 돼?
우와! 아빠 보여줘. 아빠 내가 이만큼 입었어요. 이렇게.
보자. 우와, 도영아 잘했다. 박수. 도영아 잘했어. 오, 벗을 줄도 아네.
귀여워.
<laughs>
우와, 잘한다.
한쪽에 두 개를 넣었잖아. 일어나서 바지 올려야지. 도영아 일어나서 올려야지.
위로 올려야지.
그렇지.
그렇지.
치마.
양말도 벗어주세요.
그렇지.
양말도 벗어.
양말도 자기가 신었어?
<laughs> 양말 신고 있을 거야?
<laughs> 양말이 이러죠. 어? 그건 반대로 넣는 거 아니야?
오!
아니. 오!
오!
일어나, 앉아. 앉아봐. 일어나. 올려.
뭐야?
일어나서 바지를 올려.
일어나서 올려.
올려. <laughs> 뒤에 엉덩이 올려.
<gasps> 엉덩이도, 엉덩이도.
엉덩이 올려. 엉덩이 올려.
나 지금 깜짝 놀랐어.
잘한다.
아니, 어떻게 혼자 바지를 입지?
몰라. 응, 고마워요. 뭐야? 에? 이게 뭐야? 에? 이게 뭐야? 에?
귀여워.
<laughs> 좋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니니니니니니니니. 도영이가 읽어주세요. 읽어줘야지. 아, 그런 내용이었어? 도영이가 읽어주는 거야, 책? <gasps> 또 읽어주세요. 돌려! 빙글! 토토가 어디 갔어요? <gasps> 여기 있네! 넣고 다시 돌려! 다시 돌려! 뱅글! 뱅글! 오, 잘 돌린다.
힘 진짜 세. 아까 철봉에도 매달렸다니까.
진짜로? 보고 싶은 책 있으면 이렇게 돌려서 보더라.
그런. 야. <laughs> 토끼 앉아.
오늘 트레이더스 와가지고 요거 먹고 도영이는 자고 있어서 저희는 먹고 오겠습니다. 도영아, 일로 와. 여기 미끄럼틀. 앉아. 슈! 또 갈까? 또 올라갈까?
눈물이 또륵. <laughs> 귀여워. 도영아.
오, 자동차가 깨끗해지고 있어요. 자동차가 목욕한대. 도영이 목욕하는 것처럼. 신기해? 그렇게 쓱싹쓱싹 목욕하네. 무서워? 무서워. <laughs> 무서웠어? 이제 드라이기로 윙 말리네. 도영이 머리 말리는 것처럼. 윙. 깨끗해졌어요. 반짝반짝해졌나봐요. 이야, 엄마 좋아서 유모차도 끌어주는 거야? 응, 가자, 앞으로.
내가 찍어줄게.
오, 잘 앉아있네. 도영아, 엄마 봐봐.
귀여워.
웃어봐. 웃어요. <laughs> 웃어주는 거야?
네네.
귀여워.
자, 간다. 슈! 슈!
아빠.
재밌겠다.
슈!
박수.
8.2.
저,
찌꺼밖에 안 떨어져. 여긴 8.4야.
갑자기 왜 그러지?
그러니까 이유 없이 왜 감기인가?
도영이 컨디션은 좋네?
멍멍 양양 짹짹 꿀꿀 해봐. 멍멍 양양 짹짹 꿀꿀 한번 해봐. <laughs> 잘하네.
<laughs> 박수!
<laughs>
잘한다.
그랬어?
짝짝짝.
짝짝짝. 저희 병원 갔다 오자. 네. 아까 엑스레이 찍을 때 내가 설명해줬어.
하면서
들어가면 사진 찍을 거라고.
응.
들어가서 딱 보는 순간
아, 그랬어? 아, 왜 울었어?
엉엉 울었지.
울음소리가 밖에까지 들리더라.
무서워서 그랬어? <laughs> 무서웠어?
왜 그랬어? 네. <laughs>
그럼 이거 표정 따라해봐. <laughs> 이것도, 이거는? 눈 감아야지. <laughs> 다시 이거 눈 감아야지. <laughs>
메롱해도 메롱. 귀여워.
귀여워. 이대였네.
냐옹이 어디 갔지?
나 어디 여기 또? 여기도 앉아있네?
달님은 어디 있어? 달님?
달리면 어디 갔지? 어디 갔어? 어디 있어? 아, 거기 있어.
오, 달님이 나오고 있어요.
맞아, 달림. 오, 지붕이가 환해지고 있어.
약 먹여서 열 떨어져서 다행이다.
진짜 다행이지.
아빠, <laughs> 짹짹이가 보고 싶구나. 근데 짹짹이 지금 코 자러 갔어. 밤이 되었잖아. 깜깜한 밤이 되어서 짹짹이가 코 자러 갔대요. 짹짹이 밤 되면 아빠가 코 자러 간다 그랬지. 어떻게 자러 간다고? 코 이렇게 자러 간다 그랬지. 코. 코, 맞아.
아빠, 아빠,
도영아.
아빠, 데데, 데데,
어? 여기도 짹짹이 있네?
데데, 응,
밖에도 있어? 근데 밖에는 이제 밤이 돼가지고 코 자러 갔어. 짹짹이 밖에서 어떻게 날아다니지? 팔락팔락팔락 날아다니지. <laughs> 가자. 팔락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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오, 진짜 빨라. 팔락팔락팔락팔락팔락. 진짜 빨라.
하나, 아빠, 하나,
안아줘?
하나, 하나, 하나.
맘마 먹고 아빠 안아줄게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알겠어. 줄게요.
아 뜨거, 아 뜨거.
아뜨.
아 뜨. 아빠가 안 뜨겁게 해서 줄게. 응?
새벽에는 계속 같이 잤는데 새벽에 딱히 열이 이렇게 막 많이 나서 잠을 못 자거나 하진 않았어요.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또 열이 나가지고 해열제 먹었더니 지금 다시 떨어지긴 했거든요. 이제 며칠 동안 열이 더 날 수 있다고 그러셨어가지고 오늘도 열 나면 해열제 먹고 집에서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엄마 집에서 푹 쉬자. 알았지? 응. 포크로 먹는 거 연습해보자.
네.
<laughs> 네.
아야야, 아야야, 왜? 요거 <laughs> 아야야 했을 때 이걸로 잘라줬지. 듀오덤 엄마가 아야야. 이거는 가위. 빵빵.
빠빠.
빵빵 부릉부릉 빵빵.
열 잘 잤어요? 열이 왜 떨어지질 않지? 엄마 맛있는 거 해줄게.
응.
<laughs>
짹짹이 어디 갔어? 짹짹이?
뚜뚜.
저기 짹짹이? 짹짹이 코 자러 가 이제. 코 자러 가지. 도영아, 이거 뭐야?
아빠.
이게 왜 아빠야? 아빠가 맨날 검은색 옷 입어서 아빠야?
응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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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도영아, 다른 색 옷 입을게 이제. 아빠 이제 흰색 옷만 입을게. 이거 뭐야?
아빠.
우와.
도영아, 아빠가 새 장난감 받아왔어요.
감사합니다. 어, 좋아? 그렇지. 맞아. 맞아.
<laughs> 좋아하네.
<laughs> 엄청 좋아?
재밌나 보다. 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
나비야, 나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자기가 흔드는 거야?
나나나나나나. 자기가 하는 거야. 나나나나나 나나나.
베이비.
빼라고? 다 먹었어? 요거트 먹을래? <laughs> 껍질이 필요했어? 자, 아주 잘 먹네. <laughs> 잘 먹었어요. <laughs> 너무 좋았어? 스스로 먹은 게?
응.
응, 엄마도. 우산 쓰고. 그렇지. <laughs> 방패야? <laughs>
이제 쓰는 방법 알았다.
오! 어디까지 가? 비누방울! <laughs> 아, 좋아. 아이고, 좋아. <laughs>
짝짝 쿵짝짝.
춤추다가 고무장갑 날아갔어.
쿵짝짝 쿵짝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.
쿵짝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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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